안녕하세요. 강의에 앞서서 대한 제 소개를 짧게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미국계 제약회사 중에 한 곳인 한국 얀센이라는 회사에서 financial analyst로 근무를 했었고요. 현재는 그 AP서치라는 헤드헌팅 회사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박종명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현재 경희대학교의 취업 및 창업스쿨이라는 2학점짜리 과목을 함께 가르치고 있는 경희대학교 겸임 교수이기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창업에 많은 관심 있는 학생들을 또 지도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 이번 이 강의 촬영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좀 남달리 다가올 것 같습니다. 우선 이렇게 강의로 만나뵙게 돼서 다들 이제 반갑고요. 아무쪼록 제 강의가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그 예비 창업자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그 팀빌딩 관련된 강의를 제가 담당을 하게 됐고요. 크게 우리 네 가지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하나씩 한번 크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첫 번째는 이제 팀빌딩, 그런 개념과 이제 역사를 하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팀빌딩의 과정과 그리고 기대 효과, 이렇게 두 가지. 그 다음 마지막, 그 다음 세 번째가 그 팀빌딩의 핵심 요소 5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팀빌딩의 그 실제 성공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두 가지 정도 크게 한번 보고자 합니다. 오늘 아무래도 시간적인 제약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내용을 다루지 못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 몇 가지만 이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를 좀 미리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창업을 염두를 해두고 계시는 우리 예비 창업자분들이 그 창업에 있어서 가장 고민이 되시는 부분이 아마 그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이제 창업을 할 것이냐, 이게 아마 첫 번째 최우선 그 고민일 거고요. 그 다음 아마 두 번째가 그 창업 아이템이 이제 확정되고 난 뒤에 바로 어떻게 조직을 구성을 하고 이제 꾸려나갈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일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제 보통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팀 빌딩이라는 게 되겠는데요. 그 사실 이제 뭐 동영상 보시는 분들도 워낙 잘 알고 계시듯이 팀 빌딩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사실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조직이 이제 어떻게 또 꾸려지느냐에 따라 또 창업의 성패가 굉장히 달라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운 개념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 팀 빌딩에 있어서 정확한 이제 개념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그 팀 빌딩이라고 인터넷에 검색을 하시면 이제 사전적 의미가 이제 다음과 같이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팀 빌딩 한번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이론적으로는 그 팀원들 개개인의 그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이제 향상을 시켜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게 중요합니다. 조직의 효율성을 이제 극대화시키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는 뭐 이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죠. 아주 간단한 영어 두 단어의 조합이기도 하고요. 뭐 다 알 겁니다. 팀 그리고 이제 빌딩. 팀 빌딩이라는 글자 그대로 어떤 팀을 이제 구성한다, 이런 개념이죠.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어려운 개념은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제 창업을 앞두신 분들한테 있어서는 지금의 그 사전적 의미를 저는 다른 개념으로 좀 확대 적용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창업자분들한테 있어서는 이 팀 빌딩이란 개념은 같이 일하게 될 조직, 그리고 그 조직을 같이 이제 이끌고 나가야 되는 어떤 구성원을 찾는 데 있어서 가장 최적화되고 이제 효율적인 방법을 찾고자 하는 일련의 모든 과정이라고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사실 이것 또한 뭐 어려운 건 아니죠. 이제 팀 빌딩의 개념 자체가 뭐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만 그 방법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뭐 그 이유가 우리가 보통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대개는 어떤 조직의 이제 매니저가 돼가지고 그 조직을 이끌어 나가기보다는 우리가 어떤 그 팔로워로서 그 조직의 그 의사결정을 따라가는 그런 역할을 훨씬 더 많이 하게 되는 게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더로서 어떤 본인의 결정사항을 내리기보다 우리가 팔로워로서 역할을 많이 하다 보니까 팀 빌딩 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그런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지 못한 게 사실 현실적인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건 팀 빌딩의 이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다다음 세션에 같이 한번 구체적으로 다뤄봐 드리고요. 지금 이제 개념을 한번 살펴봤으니 이제 역사에 대한 부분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떤 개념을 우리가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그 역사적인 배경이라던가 기원을 알아보는 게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이제 첫 번째는 우선 그 의미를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그 의미를 좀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그것을 이제 기억하는 데 있어서 역사적 배경을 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걸 기억하기 쉽게 이제 수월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은 그 개념의 역사까지도 이제 살펴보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팀 빌딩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아가는 조직 생활 속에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활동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감히 어떻게 보면 인류의 역사와 그 기원을 함께 할 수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팀 빌딩의 아주 구체적인 체계는 1950년대 초에 이제 미국에서 그 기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차이나 레이크, 거기 근처에 보면 이제 해군 무기 연구소에서 그 당시에 로버트 타넨바움이라는 분이 그 팀 빌딩의 초기 과정 자체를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고 나서 난 이후에 현재에 이르러서 그게 굉장히 다양하고 좀 더 이제 구체화적인 각 세부 항목들로 이제 체계화가 되기 시작한 것이 그 역사적인 것을 이제 찾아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에 이르러서 우리 이제 팀 빌딩 역사 자체가 그 미국에서 시작된 벤처 붐이 있었죠. 그 맥락을 좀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팀 빌딩하고 이제 벤처 붐, 이 두 개가 어떤 연관성을 지니는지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당시에 그 미국 나스닥 시장이 굉장히 강세가 겹쳐서 1990년대 후반부터 이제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벤처 붐이 일었습니다. 그 당시 특히나 이제 IT 관련 창업이 굉장히 줄을 이었었고요. 근데 우리나라도 이제 예외는 아니었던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닷컴 붐이 일었던 시기가 그때였고요. 국내에서 그 제1차 벤처 붐이 1990년대 후반부터 한 2000년대 초반 정도로 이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95년도에 국내에서 처음으로 벤처기업협회라는 게 설립이 됐습니다. 근데 그 당시 설립한 초창기에는 그 겨우 한 500개 정도? 500개 정도에 불과했었던 벤처기업이 놀라지 마십시오. 2001년도에는 무려 11,392개로 정점을 딱 찍었죠. 그러고 나서 뭐 이제 벤처 붐이 좀 꺾이긴 했었습니다만, 그래서 이러한 전 세계적인 벤처 붐이 있었던 제1차 벤처 붐 시기에 여러 이제 성공적인 팀 빌딩과 관련해 가지고 저술된 다수의 책도 발간이 되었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다양한 팀 빌딩과 관련된 여러 책들이 마찬가지로 이제 출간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외국을 비롯해 가지고 여러 학회들, 굉장히 많은 학회들이 열렸었고, 그다음에 팀 빌딩에 있어서 이론적인 방법이라던가 혹은 이제 방법론 쪽에 입각한 여러 부분들이 많이 그 논의가 되었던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듯 우리가 이제 팀 빌딩을 논의를 할 때는 지금 제2의 뭐 벤처붐이라고 할 수 있는, 창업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같이 접목해서 볼 수 있는 역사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에서 2차 벤처붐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2013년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중소기업청 이제 조사에 따르면 이제 2015년 12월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국내 벤처기업 수가 31,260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역사상 처음으로 3만 개를 돌파했다는 굉장히 역사적 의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3만 개 이상의 창업 회사가 이제 생긴 것을 의미를 하는 거죠. 현재 2018년, 17년에도 이제 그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벤처기업에 대한 투자 역시 2015년 뭐 2조 858억 8억을 이제 기록을 하면서 1차 벤처붐 시기인 1990년대 후반부터 이제 2000년대 초반을 넘어서는 그래서 사상 최고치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이와 같은 맥락에서 봤을 때는 앞으로도 팀 빌딩의 중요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높아질 것이고, 그에 따라서 팀 빌딩과 관련된 많은 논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상 첫 번째 팀 빌딩의 개념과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시간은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